하나님의 그 마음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을 괴롭히고 여러분을 못살게 굴고 여러분 마음에 안 들고 왕 짜증나는 아내를 사랑하는 거예요. 남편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나에게 느껴지는 그 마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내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 이 세상의 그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요? 이 인터넷 시대에 그 물밀듯이 몰려오는 그 수많은 유혹과 물결을 어떻게 이겨내냐? 마음을 가져야 돼요. 이제는 말씀 중요하지만 말씀 보고 말씀 외우고 큐티하고 그것으로는 당해낼 수가 없어요. 이 시대가 너무 많이 와. 옛날 인터넷 아닐 때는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시대가 바뀌었어요. 제 신앙생활 처음 할 때하고 또 바뀌었어요. 지금 너무 많은 홍수예요. 고민을 많이 하죠. 제가. 도대체 왜 이럴까? 크리스찬들이 왜 이렇게 실패하나? 왜 지나? 제가 발견한 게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느끼시는 거예요. 성경을 열 개 오면 열 개에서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이겨내는 이제 이 시대는 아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쪽 정보가 너무 넘치니까. 마음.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사무엘은 백성을 신경 쓰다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을 신경 쓰셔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자, 하나님을 신경 쓰는 자들은 자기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을 관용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어요. 그게 우리 크리스찬의 능력이고 힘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해서 밤새 근심하고 부르짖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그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매다셨잖아요. 여러분을 위해서 매다셨잖아요. 지금도 그 예수님, 여기 사무엘과 하나님이죠. 지금도 승천하신 예수님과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밤새 기도하고 계세요. 때로는 여러분 너무 슬퍼서 쳐다보지 않을 때도 있어요. 여러분 보면 너무 아플까 봐. 그러나 결국은 돌아오셔서 여러분도 살려주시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제발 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 세상 영합하지 마시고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이겨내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하나님을 느끼게 하시고 저희들이 무슨 자격이 있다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게 하십니까? 오늘 그것을 깨닫지 못한 사울이 하나님의 그 많은 은혜와 수많은 재능에도 불구하고 실패한 세상을 사랑한 그 이유를 깨닫게 하셨사오니 이제 저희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지금도 저희를 위해 밤새 부르짖어 기도하시는 주님과 우리 하나님을 느끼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 아내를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내 남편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내 가족을, 내 이웃을, 이 세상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찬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희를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한번.